네.
실제로 이 쇼핑몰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연령층이 아마 데이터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네네.
저희 오프라인 매장은 물론 이렇게 그 소매 업태를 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오시긴 하지만 주로 30대에서 40대, 40대, 50대가 제일 많기는 해요.
네네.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쇼핑몰에서 구매가 이루어지는, 클릭을 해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결제를 하는 가장 많은 연령층이 어느 층인지.
음. 뭐 지금 이제 온라인 쪽에서 전체적으로 보면 20, 30대가 제일 많이 구매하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온라인 그냥 전체인 거고, 사장님 쇼핑몰이 타겟이 몇이냐에 따라서 그건 결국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20대 타겟으로 하겠다, 30대 타겟으로 하겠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맞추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20, 30대가 가장 많이 쓰긴 하죠.
네. 음. 네.
예, 20, 30대 다음에 뭐 10대, 40대가 많이 쓸 텐데 10대는 엄청 익숙하겠지만 이제 구매력이 없는 거고, 예, 40대는 뭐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구매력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타겟에 편입시킬지는 이제 사이트 자체의 어떤 전략에 해당되겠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대를 타겟으로 계속 사이트를 만든다. 그럼 사실 성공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예, 뭐 구매력이 별로 없는 쪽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시장성이 작은 부분이 있겠죠.
음. 음.
그래서 유아나 아동 쪽이 사실 많이 힘들어요.
음.
왜냐면 뭐 아시겠지만 뭐 신생아 수가 워낙 적고, 그리고 유아 아동 쪽은 이제 구매하는 엄마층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렇죠.
아이를 하는 거니까 막 사실 좀 까다로운 고객도 많은데 이제 나쁘게 말하면 사실 좀 진상 고객도 많고, 예, 그래서 유아 쪽 카테고리가 굉장히 좀 온라인 쪽에서는 많이 힘들다, 그렇게 좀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지상으로.
그런 것처럼 뭐 인터넷 전체 타겟 마켓보다는 사장님이 할 사이트의 타겟 마켓을 어떻게 세팅하는가가 더
음. 음.
그때 키워드
중요하다고.
음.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조회수 나오는 거 같이 봤었잖아요. 그거에 그 연령층은 안 나오나? 그런 식으로?
그거는 연령층은 안 나와.
유튜브는 이제 조회수가 연령층별로 나누는 건데 그런 걸 시장 조사 할 수가 없네.
네이버는 안 알려줘.
음.
네이버는 지들이 내부적으로 갖고 있을 거야 아마.
지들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이버 관계자 여러분.
아, 그리고 다음 질문은 이제 그 하다 보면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자영업이 이제 그 단골 고객분들, 그러니까 충성 고객, 그래서 얼굴은 알 수 없지만 매번 들어와 주시고 이렇게 접속해 주시는 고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네.
그분들에게는 뭐 예를 들어 술집을 한다 그러면 서비스 안주가 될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어떤 뭐 혜택을 줘야 되는지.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온라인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또 뭐 생각이기도 한데, 온라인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그 지역 제한이 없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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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국구잖아요. 예, 오프라인은 지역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고 말 그대로 단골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뭐 부산에 아무리 맛집이 있어도 서울 사람들이 뭐 가봐야 얼마나 가겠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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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예, 가도 평생에 한 번 정도 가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별로 의미가 없는데, 온라인은 그게 아니라 지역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단골이라는 개념, 뭐 충성 고객이라는 개념은 제가 볼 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저는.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신규 고객 발굴이 훨씬 중요한 거죠.
음, 어, 음, 음, 음,
전국구기 때문에 우리 사이트에 들어와서 계속 이 사람을 우리 사이트에 머물게 해야 되겠다라고 노력하는 것보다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사이트를 더 많이 알게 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우리 사이트에서 더 많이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게 저는 훨씬 효과적인 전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단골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재구매율을 높이는 방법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네, 네, 음, 네, 네, 네,
재구매율, 저희가 화장품 사이트 운영할 때 재구매율이 보통 한 30% 정도 되더라고요.
어,
예, 재구매율이 30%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플한 재구매율 높이는 방법을 썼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장품에서 화장품이 6만 원에 파는데 6만 원을 처음에 다짜고짜 쓰기가 좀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6만 원이란 돈이 어디 사실 뭐 이름도 없는 브랜드의 화장품인데 6만 원짜리 화장품 제품을 그냥 바로 구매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저희는 회원가입을 하면 적립금을 10,000원 줬어요. 그냥. 예, 적립금 10,000원 줘버려.
어, 음, 네, 네, 네,
그러면 6만 원, 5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좀 심리적으로,
네,
그러니까 사실 6만 원짜리를 5만 원에 파는 셈인 거지 우리는 그냥.
그렇죠, 예, 예,
근데 소비자는 그게 아니라 아, 난 10,000원을 깎아서 샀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업체에서 생각하는 거랑 소비자가 생각하는 거랑 다른 거지.
음, 음,
우리는 이 제품은 그냥 5만 원에 팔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애초부터.
음, 음,
근데 소비자는 아, 나 적립금 10,000원을 써가지고 10,000원을 깎아서 샀다, 할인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6만 원짜리를 사면 적립금, 이 산 사람한테 적립금을 주잖아요.
네, 네,
6만 원짜리 구매하신 분들한테 적립금을 또 11,000원 막 이렇게 주는 거야.
네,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이걸 6만 원짜리 화장품을 샀더니 적립금이 11,000원이 들어와 있어.
음,
그럼 또 왠지 얘를 또 써야 될 것 같은 거야. 또 다시 그 적립금을 써서 제품을 샀는데 쓴다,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이게 사실 뭐 이런 제가 지금 얘기했던 거는 이제 고가의 제품에 맞는 좀 전략이긴 한데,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예, 소비자가 생각하는 거랑 업체가 생각하는 거랑은 좀 완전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저희는 후기를 많이 쓰게 하기 위해서
음,
제품을 구매하고 후기를 쓰면 구매하신 제품을 하나 더 줬어요, 그냥. 예. 화장품을 사서 한 달 뒤에 후기를 쓰면 그 화장품 하나 더 보냈어요, 또.
가격에 상관없이.
예. 그 손님한테.
음,
근데 화장품은 이제 마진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실제로 그 후기를 쓰는 분들이 10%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예.
어,
근데 10%의 고객이 그 후기를 씀으로써 나머지 사람들이 더 그 제품을 많이 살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단골을 잡으려고 너무 노력하지 말아라. 예.
음,
단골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계속 새로운 사람들이 우리 사이트를 방문할 수 있게 하고 그 새로운 사람들이 우리 사이트의 물건을 살 수 있게 고민하는데 더 역량을 집중해라.
음, 음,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우린 전국구니까 말 그대로 전국 어디서든 우리 거를 접속할 수 있고, 오프라인은 문을 열어놓는 시간만 장사가 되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9시부터 9시?
음, 그렇죠.
그럼 나머지 시간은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음,
문 닫혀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온라인은 365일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잘 때도 누가 구매하기 때문에 저는 단골보다는 항상 신규 고객 발굴에 더 중점을 쏟고 운영을 하는 게 저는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충성 고객한테 제일 많이 하는 것들이 사실 회원 등급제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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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회원 등급제 골드, VIP, 실버, 브론즈 이런 건데 제가 실제 해보기도 했었어요.
네네. 음,
예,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아예 없진 않아요.
음,
예, 있긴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요.
어, 네.
예, 왜냐면 이걸 통해서 나오는 매출이 예를 들어서 1, 2천만 원이면 신규 고객 발굴해서 나오는 매출이 몇 억이니까 저는 이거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봐요.
음, 음, 음,
신규 고객 계속 발굴하게 하고 신규 고객에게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쇼핑몰은 재구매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예.
음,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쇼핑몰 괜찮다, 많이 산다, 그 얘기는 이미 제품의 경쟁력이 있던가 아니면 네이밍의 경쟁력이 이미 생겨버렸던가, 그러면 재구매는 기본적으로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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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음,
10명이 쇼핑몰을 방문해서 5명이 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파워풀한 쇼핑몰이 돼버렸다면 기존에 샀던 사람들 중에 최소한 30%, 20%는 계속 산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음,
이미 그 파워풀한 어떤 그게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단골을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신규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 된다면 재구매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음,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너무 와닿는데요.
예.
그 다음에 경쟁업체의 동일, 경쟁업체에서 우리가 취급하고 있는 똑같은 제품이 있는데, 우리가 취급하고 있는 걸 보고 받든 안 받든 가격을 갑자기 일시적으로 낮췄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음, 음. 이것도 사실 케이스에 따라 다 다른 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의류, 그러니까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저희 브랜드였으니까 사실 따라하는 게 없는 거고, 저희 브랜드니까.
음,
근데 물론 이제 뭐 수분크림이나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겠죠. 예, 근데 그건 카테고리가 같은 거고, 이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아예 뭐 동일한 제품의 디자인 같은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의류 할 때 저희가 이제 그랬던 거죠.
음. 네, 네, 네. 음,
아디다스나 나이키나 뭐 이런 걸 팔 때 뭐 이제 나이키가 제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저만 팔 수가 없잖아요.
그쵸.
다 똑같은 걸 팔아요.
음,
예. 예를 들어서 적게는 뭐 3개에서 5개 업체, 많게는 뭐 10개에서 20개 업체가 똑같은 디자인을 파는데, 저는 그 중에서 거의 항상 최고가 정도로 팔았었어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제 전략은 근데 이거는 좀 이제 약간 사장님이랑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나이키의 어떤 특정 제품을 갖고 있는데 A라는 제품을 예를 들면 A라는 제품이 딱 그 시즌이 끝나면 A라는 제품을 reorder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예, 글로벌 브랜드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이게 선 오더 시스템으로 물건이 딱 이미 픽스가 되기 때문에 그 A라는 제품이 굉장히 잘 팔린다고 해서 그 A라는 제품을 다시 또 어디서 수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했던 게 뭐냐면, 내 사이트의 name value가 높고 내 사이트의 신뢰도가 높고 내 사이트의 어떤 디자인 경쟁력이나 사이트 경쟁력이 다른 사이트보다 높다면 가격이 비싸도 살 것이다.
음, 음,
그리고 광고를 더 많이 하면 가격이 비싸도 살 것이다.
음,
그리고 얘가 그 A 제품을 다 팔았으면 결국은 나한테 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냐면 정해져 있으니까, 수량이.
음, 음, 음,
한정 수량 같은 개념이니까 글로벌 브랜드는. 저는 그래서 비싸게 팔았던 건데, 만약에 이런 어떤 동대문 의류나 어떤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똑같은 디자인을 계속 찍어낼 수 있으면 수량에 한정이 없잖아요, 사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리고 저도 항상 모든 제품을 제일 비싸게 팔았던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제품 자체가 인기가 없는 거는 빨리 처분해버리는 게 나은 거죠.
음,
그러니까 나도 가격으로 그냥 가격으로 쳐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빨리 그냥 아예 솔드 아웃 시켜서 제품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게 나은 거고, 제품 자체가 인기가 있고 그런 거면 브랜딩이나 이런 걸 통해서 더 비싸게 팔아도 팔리는 거고.
음, 음,
근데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가 맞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근데 가격으로만 경쟁하는 거는 좀 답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예, 그거는 답이 없어요.
아, 네. 음,
사장님이 최저가로 낮추면 그 사람이 최저가로 또 낮출 수 있는 거고, 가격으로만 경쟁하는 건 저는 답은 아니라고 봐요.
음, 음,
근데 때에 따라서는 가격으로 경쟁하는 경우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음, 음,
다른 방법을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예.
알겠습니다. 예. 무슨 말씀이신지, 와, 약간 그렇다.
네.
그다음에, 그리고 또 더불어서 궁금했던 게, 인기 제품이 이렇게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하다 보면.
그렇죠. 예.
근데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잘 나가면 더 팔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시장 조사를 하다 보니까 패션 브랜드 중에 자라가 있잖아요.
네.
이 사람들이 이 운영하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고 공격적이더라고요. 아무리 잘 나가는 제품도 매장에 일주일 이상 걸어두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뭐 꼭 그걸 따라갈 필요는 없지만 그러한 어떤 판매 방식을 갖고 있다는 게 어떤 트렌드를 따라간다는 건데 인기 제품 계속 놔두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빼고 아 여기는 항상 일단 새로운 제품들이 올라와 있다는 인식을 주기 위해서 제품을 갖다 주는 게 좋은 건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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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자라를 말씀하시기는 좀 그렇고, 자라는 뭐 어마어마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흉내낼 수가 없는 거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럼요. <laughs>
보통 뭐 제가 했던 그런 글로벌 브랜드들은 시즌이 4개예요. 예, SS 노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2개밖에 없고, 뭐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애들도 시즌 4개밖에 없어요.
음, 음, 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거밖에 없는데, 자라는 제가 알기로 시즌이 128개인가? 로 알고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1년이 52주니까 거의 일주일에 시즌이 2개씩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고, 그거는 따라할 수가 없는 거고, 그 자체가 경쟁력이 사실 된 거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예, 보통 사람들 그런 시스템을 못 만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용진 씨가 그 고속버스 터미널에 뭐야 그거 데블스도어라고 만들었잖아요.
음, 음,
맥주집. 예, 가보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그거는 거기에 안주가 맛있냐 술이 맛있냐 별개로 그 사이즈로 술집을 낼 수 있는 게 경쟁력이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예.
일반인은 그걸 못 따라하니까 뭐 몇십억 들었을 텐데.
그렇죠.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랑은 안 맞는 거고, 이제 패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신상을 업데이트하는 주기가 되게 중요하겠죠.
음,
그 신상을 업데이트하는 주기가 중요하면서 신상을 어떻게 노출해 주는지가 중요해요.
음, 음,
예를 들면 저는 예전에 의류 쇼핑몰을 운영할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의류 쇼핑몰들이 그 당시에는, 요즘은 뭐 제가 의류 쇼핑몰 잘 안 들어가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막 자기네들이 그냥 제품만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올려놓잖아요. 반팔인 반팔, 뭐 바지는 바지 이런 식으로 올려놓는데, 저는 뭐가 있었냐면, 저는 이제 쇼핑몰을 임대용 쇼핑몰 쓴 게 아니라 제가 쇼핑몰을 만들었거든요.
음,
직접. 제가 개발자 출신이다 보니까 저는 메뉴를 하나 만들어서 2주에 업데이트 뭐 이런 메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누르면 그 주에 업데이트된 제품만 볼 수 있게, 예, 딱 주별로 계속, 예, 4월 첫째 주 업데이트, 4월 둘째 주 업데이트, 4월 셋째 주 업데이트 이런 식으로, 예, 그 메뉴를 만들었어요.
음, 음. 아, 그거 괜찮다. 음, 음, 음.
그러면 저희 쇼핑몰을 좀 아는 사람들은 들어와서 그것만 좀 많이 보지. 예, 신상이 계속 업데이트 되니까, 예, 그런 식으로 신상은 신상대로 당연히 노출시켜주는 메뉴가 따로 있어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기존에 뭐 귀걸이인데 귀걸이를 누르면 그 안에 신상이 나와.
아, 네. 그렇죠. 음, 음,
근데 처음 방문하는 사람은 뭐가 신상인지 모르잖아요.
음,
예.
사장님 사이트를 계속 보는 사람은 아 이게 신상이구나 알지만, 한두 번 혹은 두세 번 오는 사람들은 뭐가 신상인지 모르기 때문에 신상만을 위한 메뉴를 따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렇죠. 어. 네네네. 음. 어.
주 단위로 혹은 보름 단위로 아니면 월 단위로 해서 그렇게 해주는 게 좋고, 신상을 노출할 수 있는 메뉴는 따로 만드는 게 좋고, 인기 제품은 당연히 최상단에 걸어주는 게 좋죠.
네네네. 음. 네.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클릭률이 높다던가 구매율이 높다던가,
아, 이거 너무 좋은, 이거 정말 팁인데요.
그런 것들은 많이 팔 수 있는 건 최대한 많이 파는 게 좋아요.
예, 이런 건 진짜, 예. 네, 아, 기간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만약에 사장님이 사실 슈프림이나 이런 것처럼 굉장히 충성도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내셔가지고 한정 수량으로 판매, 이지부스트나 이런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사실 아니기 때문에 많이 팔 수 있는 건 그냥
음, 음,
최대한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파는 게 좋은 거죠.
음, 음,
그리고 어쨌든 뭐든지 사실 인기가 막 들쭉날쭉 할 수도 있고 올라갔다 내려갈 수도 있고 하는데, 올라갔다 내려가는 타이밍에서 사실 빼주면 되는 거니까, 올라가거나 유지될 때는 최대한 노출시켜서 최대한 많이 파는 게 좋죠.
음.
문구 같은 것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주문 폭주, 10차 재생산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어, 어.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얼마나 소비자한테 영향을 줄지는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없는 것보단 그런 게 써 있는 게 좋기 때문에 거짓말로도 그런 거 많이 쳐놓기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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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렇게. 쇼핑몰들에서 계속 24차 new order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봤어요. 예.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저번에 영상을 제가 보니까 초기 자본금이 이 쇼핑몰을 만들 땐 그래도 5천만 원이 있어야 이게 최소 금액이 5천이다.
네네. 네네.
5천이 없으면 생각도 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던 그 영상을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봤었는데요.
네. 네.
그러면 이 5천만 원을 내가 자본금이 있는 사람이 쇼핑몰을 만들었어요.
네.
그럼 소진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뭐 한 달에 다 쓸 수는 없을 것이고, 뭐 이걸 어떻게 분배해서 어떤 사람은 이걸 뭐 매장을 어느 데 쓴다든지 사입을 한다 쓴다든지 뭐 어떤 광고를 하는 데 쓸 텐데 그걸 다 일일이 할 수는 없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얼마나.
그렇죠. 이거는 이제 카테고리마다 다 다른 얘기라서 정답은 없는데, 액세서리나 의류 쪽으로 만약에 생각을 해보면, 액세서리나 의류 쪽은 좋은 게 이제 제품을 사입하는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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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존의 시스템들이 하는 것들이 대부분 다 한 개 띄워가서 사진 찍고 올린 다음에 많이 팔리면 가서 주문해 오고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제품 비용이 별로 안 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오픈을 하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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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3개월 정도 지났는데
음,
제 생각에 매출이 1,000만 원도 안 나온다.
네,
그러면 5천만 원의 자본금과 상관없이 그냥 사이트는 좀 힘들다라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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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개월에서 3개월은 짧을 수도 있어요. 사실 준비 기간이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운영했는데 매출이 1,000이 안 나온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매달 매출이 아니면 한 매출.
매달이요, 매달. 월 매출.
매달이 월 매출이 1,000 미만 3개월이 지났는데도.
예, 월 매출이 1,000만 원이 안 나온다. 예.
예.
3개월이나 6개월이 지났는데 월 매출이 1,000이 안 나오면 제 생각에는 접는 게 낫지 않나.
예. 예, 예. 음. 음.
빠르게 접는 것들이 뭐 손실을 덜 보는 방법일 수 있거든요.
음. 그쵸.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소진기간 같은 경우로 뭐 정해서 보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테고리마다 굉장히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룰은 없지만 그냥 이제 어느 정도 목표 매출을 약간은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월 매출 3천이다. 그러면 월 매출 3천의 20%가 600만 원이니까 난 마케팅비 600만 원씩 쓸 거야. 해서 600만 원으로 세 달을 돌려보면 마케팅비 한 1,800만 원이 나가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사무실 뭐 월세 뭐 그런 비용들이 나갈 거고 뭐 촬영 비용이나 뭐 이런 것들이 또 나갈 거고 그렇게 해서 3개월을 돌렸는데 매출이 전혀 안 올라온다.
음. 그렇죠.
예, 그러면 뭐 전략이 잘못됐거나 혹은 아예 마케팅을 잘못했거나 예, 뭐 제품 자체의 경쟁력이 너무 떨어진다거나 그럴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 원인은 뭐 스스로 파악해야 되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목표 매출을 잡아서 그 목표 매출에 따라서 특정 퍼센테이지로 마케팅비를 잡고 그렇게 해서 돌려봐서 매출이 안 나오면 좀 빠르게 접는 게 예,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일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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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5천만 원을 언제 쓰느냐가 아니라 1,000만 원 매출이 도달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심각하게 빨리 고려를 해야 된다는 말씀.
예. 그렇죠. 예. 네네. 물론 이제 뭐 근데 뭐 첫 달에 뭐 300, 두 번째 달에 뭐 600, 세 번째 달에 900 이렇게 올라간다면 1000 이하여도 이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렇죠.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네.
근데 뭐 거의 뭐 계속 뭐 첫 달에 뭐 2, 300, 두 번째 달에도 막 2, 300, 막 뭐 거의 이렇게 막 변동 없이 그냥 딱히 올라가지도 않고 그러면 좀 위험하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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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근데 3개월은 좀 빠를 수도 있는데 6개월에 1000이 안 넘으면 거의 저는 좀 힘들다고 봐요.
예, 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질문의 요지는 자본금에 대한 부분 아니었나요, 근데?
그러니까 자본금이 얼마 있어야 되느냐가 아니라 그건 그때 말씀해 주셨으니까. 근데 그 자본금을 얼마 만에 이렇게 소진을 또 해서 써야 되는지에 대한 게 질문의 요지였는데 얘기를
아,
네.
들어보니까 아 그거보다 매출을 그걸 다 쓰기 전에 빨리 도달하게끔 하는 게 목표 매출로 그게 중요하다는 거를 지금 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리고 이 작은 부분에서 한 말씀 더 드리면 이 온라인 쇼핑몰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이 마케팅비예요.
음, 음, 음,
마케팅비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이렇게 써라.
네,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14년 쇼핑몰 하면서 마케팅비로 뭐 10억 이상 썼을 거예요.
네, 음,
20억 이상 썼을 거예요 아마. 예.
음,
그러니까 온라인을 해봤던 사람들은 마케팅비에 돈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는데, 온라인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갑자기 야 마케팅비 2천만 원 써. 그러면 갑자기 이게 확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걸 쓰라는 건가? 이러니까 감이 안 오는 거죠. 마케팅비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뭐 메인 스트리트, 가로수길, 뭐 경리단길, 뭐 이태원, 뭐 강남역 이런데 정말 좋은 매장을 얻어서 월세가 2천이야. 그러면 사람들이 다 수긍을 해. 그잖아요. 야, 이 자리에 월세 2천 하겠다, 야. 뭐 월세 2천 낼만 하지. 내가 그 돈을 못 내는 거지만 이 자리는 월세 2천이라는 게 reasonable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해서 마케팅비를 1,000 써, 2,000 써 그러면 그걸 쉽게 지불을 못해요.
음. 음.
온라인 쇼핑몰을 안 해봤던 분들은.
음. 음.
왜냐면 이 돈을 어디서 쓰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이게 어떻게 돌아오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예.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걸 안 하면 사이트 접속을 아무도 안 하고 매출이 아예 안 나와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마케팅비라는 어떤 그 벽을 깨야 돼.
음.
온라인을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들은. 예.
너무 공감을 해요.
예.
매번 영상에도 말씀하시잖아요. 접속자 빵 이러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과연 그거를 그러면 마케팅비를, 그러니까 제가 너무 궁금한 게 항상 그건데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걸? 그러니까 1000이든 2000이든 주님 말씀대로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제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어디다가 써야 되지? 이건
그러니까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케팅 회사에 미팅을 하면 현재 어떤 트렌드를 딱 파악하게 되고, 예.
아, 그치. 예.
중요한 건 그거예요. 내가 알아야 돼.
음.
그러니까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설명을 해.
음.
근데 모르겠어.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뭔지 모르겠어.
음. 음.
도저히 모르겠어. 그런 경우가 있고, 이 사람이 무슨 설명을 해. 근데 뭐 반은 알 것 같고 반은 잘 모르겠네.
음.
그런 게 있고, 이 사람이 설명하면 아, 야, 80%는 알 것 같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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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거는 누가 알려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장님 스스로 아는 거기 때문에 마케팅 업체 3군데 혹은 5군데 정도 딱 불러다가 미팅을 딱 했는데 어느 순간 얘네들이 하는 말을 내가 한 70%는 알아듣는 것 같아.
그쵸. 네. 음. 네. 어.
처음에는 아마 아무것도 모르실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모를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 미팅을 몇 번 하시고 사장님이 서칭을 몇 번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얘네가 하는 말을 한 70% 정도 알아듣는 것 같아.
음. 네네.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인터넷 마케팅을 대충 아는구나.
음.
그러면 어디다 돈을 써야 되겠구나가 스스로 알게 되시는 거죠.
음. 아, 완벽히 이제 이해가 가죠.
그렇죠.
네.
예. 다짜고짜 마케팅비를 지출하는 거는 100% 사기당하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 종사하시는 분들을 제가 싸잡아 비난하는 건 아닌데
음.
90% 정도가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예, 마케팅 회사에 거의.
음.
예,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쪽에서도 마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요.
음.
마케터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수익 구조가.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그러니까
잘 알겠습니다. 아, 다음 질문.
예.
<laughs> 너무 얘기에 빠져들어서 제가 <laughs> 다음 질문. 이제 마케팅, 사실은 하루 종일 마케팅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으니까, 예, 운영에 대한 이제 좀 단락으로 넘어가서요.
그렇죠. 제일 중요해요. 예.